안녕하세요. 어, 진짜 오랜만이네요, 여러분. 아이고. 어, 제가, <clears throat> 어, 제, 우리, 제가, 어, 뭐, 사정이 있어가지고, 일단 일 년 동안 잘 못했습니다. 어, 죄송합니다, 정말. 어, 아무튼 오늘 첫 플레이니까, 우리 잘 열심히 해보자요. Let's go! 어허, 넌 포비. 간다! 그렇게, 고! 그럼 실패. 어허, 너 어떠냐? 그럼, 그럼, 그렇게 꼭! 또 실패. 어허. 또. 넌 최고의 포비. 어허, 잘난 척하는 어, 얘네는 뭐하냐? 아무튼, 어, 일단 사정이 좀 있어서. 그렇게 꼭! 어이, 크롱 왜 저래? 야, 크롱! 정신 차려! 어. 오우, 진짜. 어. 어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 어, 그래, 오랜만이다, 진짜. 야, 야, 야! 왜 나를 나오는데? 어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아, 정말로 오랜만입니다. 제가, 음, 찾아있어서 좀 늦었어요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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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요즘 패티가, 야, 뽀로로 유치원, 우리, 어, 지금 우리가 뽀로로 유치원을 사가지고, 일단은 더 캐릭터를 바뀌었는데. 네, 아무튼 나중에 바꾸고요. 포비하고 코가 다시 돌아왔어요. 어, 어, 얼마나 불편했는데. 크롱, 내 크롱 캐릭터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, 크롱. 어, 아무튼, 어, 그래, 크롱. 어, 일단은 첫 경기니까 이렇게 마무리하긴 이르고, 우리, 어, 저, 어, 뭔데? 뽀로로 칠타가 세개, 오약! 크롱, 크롱, 캐고! 에디 테카르도! 어, 그럼 안녕. 크롱, 캐고!